안녕, 베로니카라고 해. 아, 드디어 도착했네. 다들 오느라 수고 많았어. 급하게 오느라 제대로 인사도 못했네. 나는 트레이너와 같은 팀이었던 베로니카야. 지금은 쇼그와 같이 남극 조사대의 일을 맡고 있지.
오, 반갑다, 잘 보는 녀석아. 세트는 세트다. 울프팩이라면 두목님 녀석이랑 노사 녀석이랑 재빠른 녀석이 있는 팀이지? 그 녀석들과 같이 팀이었다니 정말 대단하구나.
<laughs> 너무 거창하게 그러지 마. 나도 너희랑 같은 한 명의 클로저에 불과하니까. 어쨌든 극야의 요새에 온 걸 환영해. 우리 조사대의 거점을 둘러본 감상은 어때?
재미없다. 어둡고 침침하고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
많이 실용적이지? 연구만을 위해 만들어진 곳이라서 그래. 우리도 오고 나서 알았는데 여긴 인근의 화이트팽과 관련이 있는 시설인가 봐. 아마 함선의 조사 및 수거를 위해 백야의 요새에서 연구진을 파견하던 곳이었을 테지.
조사라면 뭘 찾는다는 거지? 화이트팽에서 찾는 거라면 그거 말이구나.
맞아. 말 많고 탈 많던 블랙박스야. 나와 쇼그를, 우리 조사대를 이곳까지 오게 만든 원흉이지. 쇼그에게 이미 들었겠지만 그 블랙박스는 화이트팽의 메인 컴퓨터에서만 해독할 수 있거든. 그래서 한 번은 거의 다 해독할 뻔했는데 아쉽게도 서피드란 차원종이 나타나서 후퇴해야 했지 뭐야. 거기다 설마 그 뒤에 그런 거물이 있었을 줄은.
거물? 더 나쁜 놈이 있다는 거냐?
내가 아까 말했지? 달갑지 않은 성객이 있었다고. 서피드에게 힘을 내려주고 교단의 처형 부대를 움직인 고위급 차원종이 있었어. 그 차원종이 너희가 오기 전에 나타나서 이런 경고를 남겼었지.
홀리기 싫으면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이제 이 땅에 내려올 영원한 밤에게서 말이야.
자세한 건 너희가 직접 보는 게 좋겠어. 더스트와 나눈 대화를 녹화해둔 영상이 있거든. 트레이너에게 가봐. 먼저 가서 영상을 보고 있을 거야.
응, 터프하게 싸우고 돌아와.